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57년 여자분의 파산 면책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환가 사건입니다. 변호사를 선임했고요. 2018년 재작년 11월 12일 날 파산 선고를 했고 1회 집회는 2019년 1월 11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1월 달에 확정됐으니까 1년 이상 걸린 거죠. 환가 사건은 이제 금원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1년 이상 걸리는 게 많습니다. 최근 주거 이력은 2004년에서 현재까지 빌라 지하층에서 채무자 명의로 보증금 2천에 월 100만원, 이제 이사를 가지 않고 여기서 계속 살았습니다. 2008년에서 2009년 사이에 채무자는 땡땡문화라는 회사의 직원이었고요. 2013년에서 15년은 김밥천국 직원이었습니다. 2016년부터는 일용직으로 베이비시터도 하고 무직이었다가 이제 일용직 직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채무자가 파탄에 이르게 된 경위는 결국 이제 적은 수입이죠. 지출보다 적은 수입. 배우자는 택시기사, 마을버스 기사의 수입만으로 생활비, 그러니까 자녀 생계비라든가 임료가 많았죠. 이게 서초동입니다. 2000에 100이. 그래서 이제 맞벌이를 하기 위해서 이바지 음식 사업을 시도했으나 수강생이 없어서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베이비시터의 수입만으로 감당할 수 없어서 결국 파산이 이르렀는데, 파산 채권이 얼마냐면 3,211만 원이에요. 작으면 작고 많다면 많아야 되지만, 일단 채무자의 가족관계는 보시면 채무자 본인이 있고요. 연세가 좀 있습니다. 60 넘으셨고 남편도 60 넘었고 이제 마을버스 기사로서 월 220. 그 다음에 이제 아들이 법무사 사무실 직원이었는데 현재는 이제 취업 준비 중이고, 딸은 이제 시집가서 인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 채권은 총 3,211만 원이고요. 골고루 있습니다. 교보생명, OK저축은행, SBI저축은행, 미즈사랑대부, 캐피탈대부, 아주 소액 다중으로 이것저것 해서 이제 많이 빌리셨죠. 돌려막기죠, 일종의. 현재 채무자의 재산은 보험이 좀 많아요. 아주 많다기보다는 채무에 비해서 좀 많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환가를 합니다. 150 빼고 한 400 정도 환가를 하고, 98년 갤로퍼는 거의 가격이 안 나니까 환가 포기하고요. 보증금도 2000이니까 서울에서는 3700까지 면제재산이거든요. 면제재산이 아니라 집행을 못하는 재산.
집행제한재산이라고 하죠. 집행제한채권. 이런 경우는 이제 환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관재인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면제재산하고 집행제한재산은 구별을 해야 됩니다. 면제재산은 파산 절차에서 법원에 신청해서 생계비, 6개월간의 생계비 1,100만원 범위 내에서 어떤 특정을 해서 예금이면 예금, 현금이 현금, 보험 해약환급금 환급금, 유체동산이면 또 유체동산을 신청을 해서 법원에서 14일 이내 결정을 한 경우에만 면제재산의 어떤 효력이 발생하고, 법원에서 결정을 하지 않거나 신청을 하지 않으면 면제재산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면제재산의 취지를 고려해서 관재인이 환가 포기하는 건 별로도로 하고, 그래서 면제재산과 집행제한재산, 집행제한재산은 민사집행법상 집행을 아예 못하도록 뭐가 있냐면은 소액 임차보증금, 서울 같은 경우 3,700만원 범위 내에서는 집행을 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예금 185만원, 그 다음에 보험해약환급금 150만원, 이런 건 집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이 사안은 뭐 간단합니다. 다른 부분은 거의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쟁점이 채무자의 보험해약환급금이 좀 많아요. 여러 군데 드러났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아들을 좀 불러서 아들과 화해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왜냐하면 채무자도 지금 연세가 많으시죠. 62세니까 뭐 각종 이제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나이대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험계약을 유지하되 현재 시점에서 해약하면은 이 사람의 재산이 555만 원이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150은 아까 면제 집행제한 제한 재산이니까 150을 빼고 405만 원, 5만 원 우수리 빼면 400만 원만 그 아들이 뭐 파산재단에다가 놓고 환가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400만 원을 2019년 4월 30일까지, 이게 아마 이제 좀 계속 delay가 돼서 1년 이상 더 걸린 걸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그 외에 아버님 혹시 상속재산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14년에 돌아가셨으니까 혹시 미등기 상속재산이 있는지 협의분할로 사행위를 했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뭐 상속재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2020년 이후에 2월 이후에 좀 간략화됐다고 해도 이건 조사할 수가 있습니다. 관재인이. 저도 이제 계속 조사를 할 거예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아마 제가 보기에 한 두세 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 다음에 이제 주거지 임차보증금 2천만 원이 이제 유일한 재산이죠. 배우자가 마을버스 기사로 일하시면서 이제 벌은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고 자녀들 명의 재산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건에 있어서는 뭐 보험 해약 환급금도 포기하는 관재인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재량이에요, 사실은. 채무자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이것도 그냥 넘어갑시다 하면은 환가를 안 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절대적인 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관재인이 건드릴 수 없는 거, 채권자가 건드릴 수 없는 거, 법에 딱 정해놨죠. 소액임차보증금, 그 다음에 보험해약환급금 150, 예금 185, 그 다음에 급여 185, 퇴직금 2분의 1, 이런 식으로 법에 민사집행법상 강제집행을 평소에는 채권자들이 못하고 파산 절차에서는 강제집행을 누가 합니까? 관재인이 채권자들 대신해서 하는 거죠. 집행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환가할 수 없다는 얘기죠. 집행은 곧 환가입니다. 돈으로 바꿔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555만 원의 보험 해약환급금 중 400만 원만 환가한 사례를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사례가 되게 많아요. 특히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보험을 또 이상하게 이제 보험은 뭐 여러 지인들이 친인척이나 친구들 가장 보험을 먼저 보험 설계사가 되면 누구 먼저 찾아가나요? 자기하고 배우자, 자기 가족들과 한번 챙기고 그 다음에 뭐 부모님, 형제, 자매, 뭐 고모, 이모, 친족들 한번 쑥 훑고 그 다음에 친구들 훑죠. 그러다 보면은 뭐 정에 끌려서 아니면 안면이 받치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개, 두 개 그냥 뭐 싼 걸로 몇만 원짜리로 들어주다 보면 뭐 본인이 어떤 보험을 과소비하고 있다는 걸 잘 몰라요. 자동이체 시켜놓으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면은 보험이 그냥 계속 자동이체가 돼요. 한 100만, 50만 원에서 100만 원이. 돈은 벌지는 못하죠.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 뭐 대출을 받아서 일단 놓고서 자동이체가 되니까 돌아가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 뭐 어려울 때는 그걸 또 해약을 하고서 생활비를 쓰거나, 근데 이미 손해죠, 사실은. 보험이라는 게. 저축이 기능도 있겠지만 보험이라는 건 순수하게 사실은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죠. 내가 잘못될 때 대비해서 월 일정 정도 그 소득의 뭐 한 몇 프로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내가 잘못됐을 때 어떤 유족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다쳤을 때 실비 변상을 받을 수 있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배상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용도로 써야지, 이걸 마치 이제 저축처럼 뭐 하다 보면 분명히 손해죠. 보험은 원금 보장이 안 되잖아요. 결국 보험회사들도 그 직원들 수당 주고 그 다음에 사업비라는 명목으로 강제적으로 떼어내죠. 그래서 나중에 뭐 지날수록 해약환급금이 높아지지만 손해가 불가피하죠. 보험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니까 뭐 제가 굳이 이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가 무지 많나요. 그래서 한번 참고 삼아 이런 사례가 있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